용족의 나라 신라. 용의 피를 이어받은 성골의 왕족들. 동해바다 개운포. 깊은 밤하늘 아래에서 어디선가 처용아비의 노래가 들려온다. 잔잔한 물결 위로 운무가 흐르고 고기잡이 어부는 개운포에 닻을 내린다. 해 저문 마을에는 짙은 그림자. 사람들은 바삐 어둠 속으로 흩어진다. 어디선가 풍악 소리가 들려오고 높이 뻗은 옷자락이 밤하늘을 감싼다. 달빛 아래 노랫소리에 이리 비틀 저리 비틀 춤추는 처용아비는 새벽을 맞이한다. 동해의 파도치는 심연 아래 삼국을 통일한 신라의 문무대왕이 잠들어 있다. 그는 인간의 육신을 벗고 용신이 되어 바다로 돌아갔다. 신라의 왕들은 인간과 신계를 잇는 존재였다. 그들은 용의 화신, 바다의 신 포세이돈의 후예들이었다. 사람들은 그들을 성골이라 불렀다. 이 성골의 혈통은 용의 피를 이어받아 일반인과는 다른 골상과 신체의 비밀을 지니고 있었다. 48대 경문왕은 그 대표적인 인물이다. 그의 귀는 크고 길었으며 밤이면 침전에는 수십 마리의 뱀이 몰려들었다. 마치 구덩이 속에서 얽히는 뱀떼처럼. 신하들은 뱀을 몰아내려 했지만 왕은 말했다. 뱀이 없으면 나는 편히 잠들 수 없다. 뱀들은 왕을 동족으로 인식했다. 그들은 잠든 왕의 가슴 위에 혀를 내밀고 몸을 덮었다. 왕은 조용히 그들을 받아들였다. 그 순간 왕의 형상은 뱀과 닮아갔다. 용신의 흔적은 그의 몸 곳곳에 남아 있었고 당나귀처럼 보이는 귀는 사실 용의 귀였다. 그의 뒤를 이은 헌강왕, 정강왕, 진성여왕, 그리고 손자인 효공왕에 이르기까지 그들 모두의 등에는 날개처럼 도드라진 두 개의 뼈가 솟아 있었다. 그들은 자주 울산 바닷가를 찾았고 헌강왕은 그곳에서 직접 바다의 용왕을 만났다. 그리하여 반인반신의 존재인 처용을 궁으로 데려와 신라에 머물게 하였다. 왕의 신체에 감춰진 비밀을 유일하게 알고 있던 자는 궁중의 복두장이었다. 그는 그 비밀의 무게를 견디지 못해 도림사 대숲에 올라 외쳤다. 우리 임금님의 귀는 당나귀 귀다. 그날 이후 바람이 불면 대숲은 속삭였다. 우리 임금님의 귀는 당나귀 귀. 그 울림은 숨겨진 용의 흔적을 알리는 정령의 소리다. 훗날 헌강왕의 서자인 효공왕은 왕이 되기 전 진성여왕과 마주하였다. 그의 등을 쓰다듬은 여왕은 말했다. 이 아이의 등에 두 개의 뼈가 솟았으니 헌강왕의 자식임이 틀림없다. 그리하여 왕위가 선양되었다. 진성여왕 또한 평범한 인간과는 달랐다. 장부 같은 뼈대, 크고 괴이한 골격, 그리고 특이한 체모를 지녔다. 그녀 역시 용신의 피를 이은 성골이었다. 그리고 이들 사이에서 가장 빛난 존재, 바로 용의 아들이자 춤으로 제의한 처용이다. 그는 춤을 통해 인간과 신의 경계를 넘나들며 역병을 물리치고 나라를 구했다. 신라의 전설은 묻는다. 그들은 바다에서 온 용족인가? 혹은 외계에서 내려온 외계인인가? 그 진실은 아직도 신라의 동해 깊은 바다 속에 잠들어 있다. 역사 속으로 삼국사기와 삼국유사의 원천 이야기를 스토리텔링으로 가공하여 영상 콘텐츠로 만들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